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코나에 대해서 자, 말씀을 드릴 겁니다. 금액 기준 플러스 자 2.5%대 상승세를 자, 보여주고 있는데 자, 구간의 흐름을 보시면 아직까지는 이러한 장대 음봉 이후에 자, 윗꼬리를 계속해서 만들어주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에 대해서는 자, 부담이 큰 상황이다. 자, 그리고 하단에 거래량을 보시더라도 자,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눌림 한번더줄 가능성이 다분하다라고 자, 생각이 됩니다. 자, 하지만 이렇게 이제 급락이 나오는 음봉 구간에서 자, 매수세가 엄청나게 강하게 바닥에서 들어와줬기 때문에 자, 급락 조정에 대한 걱정할 필요 없다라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자, 영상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가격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셔야 되는 자, 이 테마도 말씀해 드릴 건데 저희 내용도 말씀드리기 앞서서 정말로 중요한 내용 먼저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자 이렇게 100% 무료로 자 종가 베팅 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왜 이렇게 종가를 챙겨가야 되는지 그 이유를 여러분들께 좀 말씀해 드릴 건데 자 옆에 보시는 게 우리나라 증시의 차트입니다. 자 코스피 차트인데 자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과 관련이 있습니다. 자 물론 오늘자로 우리나라 증시 0.5%대 상승세를 보이고 있지만 자 아직까지 관세에 대한 여파가 자 사라진 게 아니. 이기 때문에 자 다시 한번더 하락을 할수 있다라는 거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자 우리나라 증시에 잘 보시면은 자 상승을 할 때에도 자 그리고 하락을 할 때에도 자 언제나 뭐가 많습니까? 자 빨강색보다 파랑색 캔들이 더 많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식의 캔들이 많다라는 얘기인데 자 우리나라 증시를 보시면 항상 시작하는 가격이 높고 자 그리고 이렇게 마감하는 가격이 더 낮습니다. 자 통상적으로 이렇게 하락을 하는 가운데 우리가 단타를 아주 장중에 자 이렇게 단타하기 때문에 매번 고점에 물릴 수밖에 없는 거다. 자 너무나도 당연한 결말이란 얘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안정적으로 매일 수익을 챙겨갈 수 있을까? 자 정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자 우리가 이 구간에서 매일같이 매도를 할수 있다면 여러분들이 원치 않아도 이렇게 수익은 저절로 따라온다는 얘기죠. 자 이렇게 거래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챙겨가야 되는 게 바로 종가입니다. 자 이것만 여러분들이 잘 챙겨가신다 라고 하면은 자 계좌수익 분명하게 바뀔 거다 라는 거을 말씀드리고요. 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하루에 평균 세종목씩자 종가 종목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4월 17일 오후 2시 45분에 드렸습니다. 자 첫번째 종목 한국 선제를 드렸는데 자 매수가는 항상 이렇게 종가로 드립니다. 자 종가로 드리기 때문에 자 모든 분들의 매수가가 일단 동일합니다. 자 그리고 시가 변동성에 매도하면서 단한 명의 낙오자 없이 모두가 똑같이 수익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자 매수와 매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 자 가장 중요한 거 뭡니까? 자 어떤 종목을 제가 선정을 해서 여러분들께 드리는지 자 이게 아마 제일 중요한 걸 거예요. 자 아무리 거래 방법이 좋아도 자 제가 이상한 종목을 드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여러분들 계좌는 당연히 마이너스로 갈 수밖에 없다. 자 제가 이제 기본적으로 철저하게 이슈를 분석을 해서 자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 자 이런 걸로만 제가 선별해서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제가 이렇게 종목을 드리면은 자 여러분들은 매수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자 고민할 필요가 전혀 없고 그냥 마음 편하게 매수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자 한국선제의 시가 변동성을 보시면은 자 아침 시가 변동성 무려 26%가 나와. 왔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100만원 투자하셨다라고 하면은 자 26만원의 수익이 나온거죠 자 근데 이런 수익이 절대로 운으로 나온게 아니라는거예요자 제가 이제 말씀드린것처럼 우리나라 증시의 특징을 이용해서 그대로 거래를 하는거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이제 종가베팅방에서 거래를 했다면은 누구나 이 수익 챙겨갈수가 있었다라는거죠 자 물론 이 종목같은 경우는 상한가에 준하는 급등세를 보여준건 맞습니다 자 저랑같이 종가베팅방 거래하시면은 자 평균적으로 10에서 15% 정도씩 매일매일 꾸준하게 수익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정도로 안정적으로 거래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리리고요자아무리 여러분들이 수익을 못 얻어가도 하루에 10%씩은 챙겨갈 수가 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세종목을 말씀을 드렸지만. 자이 중에 하나씩만 거래를 해보셔도 됩니다 자 그래도 수익은 매일 같이 쌓인다 라는 얘기예요 자 하루에 10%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이제 20일 동안 여러분들이 거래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아무리 못해도 최소한 200만원 이상의 수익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그럼 이거 가지고 뭐예요 여러분들 계좌에 마이너스 난 종목들 많이 있잖아요 자 그런 종목들 비중 덜어내는 거예요 자, 이거 가만히 들고 있는다라고 해서 절대로 본전 안 됩니다. 자, 제가 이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 우리나라 증시 자, 오늘자로는 양봉을 만들어주고 있지만 자, 아직까지는 관세 역량에서 벗어난 것도 아니다. 자, 그리고 이제 조기대선 국면으로 자, 들어가게 되면은 정치 테마주들이 움직이면서 다시 한번 증시는 고꾸라질 거예요. 시장 불안정성은 여전하기 때문에 절대로 여러분들의 계좌를 방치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자, 저랑 같이 이렇게 딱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들은 종가로 매수만 하시면 돼요. 자, 굳이 어렵게 9시 이후에 이제 골머리 알아가면서, 장중에 여러분들이 단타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단타하시면은 자 마이너스 나면은 자 가만히 보고 있다 보면 마이너스 20% 금방 되죠. 강제적으로 장기 투자로 넘어가는 종목들 엄청나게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자 이런 악순환에서 벗어나야만 여러분들의 계좌가 바뀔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한국 선제 일봉을 보시면은 제가 이 구간에서 드렸어요. 확대를 보시면은 자 바닥권에서 드렸죠 바닥권. 자 일단 기본적으로 자 매수 타이밍 놓칠 수가 없다. 자 그리고 바닥에서부터 급등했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매도 타이밍 저희 대로 놓칠 수가 없어요. 자 매수만했다 하면 모두가 똑같이 수익을 내는 게 가능했습니다, 여러분들. 자두 번째 종목 온코크로스 드렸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매수가는 종가로 드렸고요. 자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모든 분들의 자 매수가가 동일하다. 자 그리고 모든 분들이 똑같이 아침 시가 변동성이 매달면서 수익을 내고 있고 단한 명의 낙오자도 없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슈는 제가 어떻게 드린다고 했죠? 철저한 분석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은 종목으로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 원코크로스의 시가 변동성을 보시면 무려 25%대 상승이 나왔죠 자, 첫 번째 종목도 준상한가 두 번째 종목도 준상한가 자, 오늘의 종가 종목들은 자말 그대로 여러분들 잭팟이요 잭팟 자 여러분들이 이제 100만원만 투자 하셨다고 하면은 자이 종목도 25만원의 수익이 나온 거죠 자 그리고 앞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자 이런 수익 제가 철저하게 이슈를 분석을 해서 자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는 거다 자 제가 이제 평균 10에서 15% 정도 자 챙겨갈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자 저랑 같이 이렇게 매일같이 꾸준하고 안정적으로 거래를 하시다 보면 자 이런 대박 수익도 나는 겁니다. 자 적게는 10%자 정말로 많게는 상한가까지 가요. 상한가 자 이렇게 거래하는 거 누구나 할수 있는 겁니다. 누구나 제가 운영하는 종감의 팀방 들어오시기만 하면 돼요. 자 100만원씩 하는 게 부담된다. 안 하셔도 돼요. 1 0만 원만 해보셔도 됩니다. 자, 눈으로만 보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면서 정말로 수익이 나는구나라는 거를 느껴보시라는 거예요. 자, 온코크로스 같은 경우 제가 이 구간 해드렸죠. 자, 마찬가지로 충분한 조정이 나와주고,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에게 저가 구간 매수를 드렸다. 자, 이런 식으로 날라가고 있을 때 드리는 게 아니에요. 자, 이렇게 준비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거래할 수가 있다. 자, 제가 총세 종목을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마지막 종목 m p 를 드렸어요. 자, MP는 여러분들 매수가 종가입니다. 자, 종가로 드렸기 때문에 자, 모든 분들의 자, 매수가가 동일하다라고 말씀해 드렸고 자, 아침 시가 변동성이 매도라 하기 때문에 단한 명의 낙오자 없이 수익을 내고 있다라고 강조를 좀 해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 MPA 시가 변동성을 보시면 자, 이 종목 24.9% 나왔죠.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25%에 준하는 수익이 나왔다. 자, 오늘 드린 세 종목 같은 경우는 자, 모든 종목이 다 25%가 나왔어요. 25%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100만 원 투자하셨다라고 하면은 25. 5만 원의 수익이 가능했다라는 거죠. 자, 오늘의 종가 베팅 초 대박, 초 대박 잭팟이 나온 겁니다. 전 종목이 25%. 자, 그리고 제가 평균 몇 프로라고 그랬죠? 10에서 15%. 자, 그냥 거래하셔도 이 정도 수익은 나오고, 자, 이슈가 좀더 강하게 부각이 되면은 이런 수익도 매일 같이 챙겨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런 수익 운으로 나온 게 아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는 그냥 거래에 참여만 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수익은 저절로 따라온다. 자, 여러분들의 계좌를 바꿔 가기 위해서는 자, 이거 저랑 두달 정도는 꼭 하셔야 돼요. 그러면은 충분히 본전 이상으로 올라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종목을 매일같이 하루에 3개씩 딱 정확하게 3개씩 드리고 있습니다. 자, 5073에 357 하나로 자, 아자라고 자, 문자 하나 남겨 주시면은 제가 100% 무료로 운영하는 이 종가 매팅방 자, 여러분들 빠르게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가격 말씀해 드릴 겁니다. 자, 일차적으로 33,000원대 말씀을 드립니다 추가적으로 좀더 조정이 나와준다고 라 하면은 자, 하단에 31,000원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자, 매수 가격이 도움이 됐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5073에 3 5 7나로 자, 아자라고 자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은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것 같고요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셔야 되는 테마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반드시 사야 되는 자, 이 테마, 테마에 대해서 말씀드릴 겁니다 자, 바로 이 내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런 내용이 있었죠. 자 종전 멀었다라는 젤렌스키의 트럼프 더 이상 못 참는다. 자 젤렌스키와 트럼프가 한판 붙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당시 종전 관련 주들이 모두 다 급락을 했죠. 자 트럼프가 아무리 종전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자 이런 식으로 협상이 결렬이 되면서 종전 관련 테마들이 전부 다 모조리 급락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바로 나왔던 내용이 자 트럼프, 젤렌스키와 충돌 후 우크라이나 군사 지원 전면적으로 중지한다. 자, 계속해서 압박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 나와주고 있었죠. 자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드릴 섹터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종전입니다 종전 100%의 가능성으로 반드시 진행이 될 수밖에 없고 자 그리고 앞으로 추가적으로 협상 테이블에 대한 얘기가 지속적으로 나와줄 거기 때문에 자 무조건적으로 우리가 조정간에 매집을 해야 되는 섹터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러는 가운데서도 이런 얘기가 또 나와줬습니다 자 트럼프 고위 관리들 젤렌스키와 광물협정 체결 관련해서 의미되어라 하고 있다 자 결국에 이 종전 관련해서 우리가 재건에 집중을 하고 있지만, 자 결국 중요한 키워드는 광물입니다, 여러분들 광물. 자이 부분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종전 관련 테마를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결정타가 한 방에 나옵니다. 자 미국과 우크라이나 30일 휴전의 동의. 자이 내용이 나왔어요. 자 이제는 러시아하고만 소통이 끝나면은 자 바로 종전으로 이어지는 하이패스가 열리는 겁니다. 자 물론 이 과정 속에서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와 미국의 트럼프가 싸움을 했던 것처럼 자 협상이 순탄치 않을 수도 있습니다. 자 순탄치 않을 수도 있다는 얘기는 기대감 속에 상승을 할 수도 있지만 뉴스 한 줄에 또 급락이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자 하지만 지금 현재로 가는 분위기를 보면은 100%의 가능성으로 협상은 긍정적인 방향으로 전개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자, 이 재건 관련해서, 자, 내용들, 종전 관련해서 내용들을 보시면은, 자, 이런 종목들이 나옵니다. 자, 근데 제가 키워드를 뭐로 잡았습니까? 광물로 잡았죠, 광물. 광물과, 자, 미국이 정말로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자, 이렇게 뉴스에 부각되는 이 내용들이 여러분들 아니에요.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종목은 자 바로 종전, 광물 그리고 미국 우리가 반드시 선점을 해야 됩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 종목의 차트입니다. 미친 듯이 폭발적으로 매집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아직 제대로 된 뉴스 부각이 안 됐다라는 거예요. 자, 왜안 됐냐? 자, 광물 관련해서 종종과 엮인 거는 자, 이번이 처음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지금 현재 이제 고작 2,000원대 수준인데, 자, 변동성 한번 나주면 최소 7,000원까지는 올라가 줄 거로 보고 있습니다. 자, 역대급 종목이다라고 자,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제가 말씀드린 이 종목 이름. 종목 이름이 궁금하신 분들은 자 5073의 357 하나로 자 테마라고 자 보내 주시면은 제가 이 종목 이름 그리고 여러분들의 매수 가능한 가격까지 정리해 가지고 자 바로 보내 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뉴스로 부각되기 전에 우리가 챙겨가야 된다라는 거자 강조를 좀해 드리고요. 자, 제가 앞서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하루에 자세 종목씩, 세 종목씩 종가 배팅 종목 보내 드린다라고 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아무리 업무가 바쁘신 분들도 참여만 하시면은 매일같이 10에서 15%. 자, 아침에 수익을 만들어 갈 수가 있습니다. 자, 5 0 7 3 3571로 자, 아자라고 자 문자 남겨 주시면 자, 제가 100% 무료로 운영하는 이 종가 베팅방까지 바로 자, 입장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